이천이십이 년 사월 팔일 금요일 에스라 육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다리오 왕의 조서가 내리매 강 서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 동료들이 신속히 준행한지라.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함으로 인하여 전 건축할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좇아 전을 건축하되 피력하되 다리오 왕 육 년 아달월 삼 일에 전을 피력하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기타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즐거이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행하니 하나님의 전 봉헌식을 행할 때에 수소 일백과 숫양 이백과 어린 양 사백을 드리고 또 이스라엘 지파의 수를 따라 숫염소 열둘로 이스라엘 전체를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고 제사장을 그 분반대로 레위 사람을 그 반차대로 세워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되 모세의 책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니라. 사로잡혔던 자의 자손이 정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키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일제히 몸을 정결케 하여 다 정결하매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과 자기 형제 제사장들과 자기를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으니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과 무릇 스스로 구별하여 자기 땅 이방 사람의 더러운 것을 버리고 이스라엘 무리에게 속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자가 다 먹고 즐거움으로 칠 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저희로 즐겁게 하시고 또 앗수르 왕의 마음을 저희에게로 돌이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전 역사하는 손을 힘있게 하도록 하셨음이었느니라. 아멘. 오늘 에스라 육 장 십삼 절로 이십이 절, 어, 말씀은 결국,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에, 성전 건축과 그리고 이 성벽을 축조하는 이 모든, 음, 역사가, 어, 완성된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 하셨다라는, 음, 것인데 오늘 본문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는 사실, 어, 사로잡혔던 자의 모든 자손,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 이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이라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사실, 어, 그 어느 역사에도, 어, 사실 이렇게 특히 고대사에서 사로잡혔다가, 어, 돌아와서 이렇게 극적으로 다시, 어, 성전 건축이 그리고 성벽이, 예, 보수가 되고 다시 이렇게 되는 일은, 음, 뭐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것은 인간의 노력과 인간의 어떤 능력으로 이루어진 역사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어, 만드신 역사라는 거죠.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어, 사실 어디에 사로잡혔느냐, 뭐 바벨론이냐, 어, 뭐 아니냐 이런 것보다도요. 어, 사로잡혔다가 돌아왔다는 것은 결국 죄로 인하여서, 어, 그 형벌을 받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어, 죄로 인하여서 사망의 그냥 끝에 가야 되는, 음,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용서하시며, 어, 그들을 불러 일으켜서, 어, 다시 이 기존의 그 예루살렘에 그리고, 어, 성전에 그리고 성벽을 건축하도록 어, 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음, 역사하심이 정말 보이는 그런 표현인 것 같습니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어, 어떻게 보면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어, 모든 인간들이 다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그런 존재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어, 지금 어느 한순간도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살 수 없는 그런 존재들인데, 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그분의 피를 흘려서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어, 어, 자라고 하는 것이, 어, 오늘의 지금의 저이면서 우리 모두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우리의 구원은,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지 우리가 무엇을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 오늘 이, 이 스-, 에스라서의 이, 이 장면과 지금 우리의 구원이 거의 비슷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면서, 아, 나의 구원이, 어, 주께 있으며 오직 주의 역사하심으로 주의 능력으로 되었음을 감사하며 그 은혜 가운데에 내가, 어, 주의 말씀대로 또한 이 하루를 감사함으로 살아야겠다라는, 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자 약 이 분 정도 묵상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이 하루도 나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로 하여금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여 나를 해하려 하는 그 어떠한 무리들로부터 나를 지키고 보호하여 주시며 내가 오직 주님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이 하루를 살아가고 나에게 필요한 건강과 육체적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스라엘 백성이 사로잡혔다가 돌아왔듯이 나의 삶도 나의 인생도 주의 전적인 역사하심으로 주의 보혈의 피로 오직 주의 능력으로 그리고 주의 은혜로 내가 살아있으며 구원받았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주여, 내가 사로잡혔다가 돌아온 자로서 이 하루하루의 삶에 감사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에 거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